안녕하세요, 에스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이 게임을 더욱 즐겁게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줄 조이트론의 최신 제품인 엑스엔진 무선 게임패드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게임패드는 강력한 성능으로 여러분의 게임 경험을 한 단계 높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게이머들의 격려, 채찍, 제안들을 모두 담은 게임패드로 컴퓨터나 게임 콘솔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무선 게임패드입니다. 이 게임패드는 다양한 플랫폼에서 호환되고 있습니다. 조이트론 엑스엔진 게임패드는 편안한 그립감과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며 버튼의 배치와 크기가 사용자의 손에 잘 맞도록 디자인되어 있어 오랜 시간 동안 플레이해도 피로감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오 단계 진동 조절 기능을 지원하여 게임 플레이에 몰입감을 더해주며 빠른 연타 터보 기능이 있어 사용자의 선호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정교한 홀 센서 스틱은 drifting 현상과 delay 없는 부드러운 홀 이펙트 센서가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 외에도 마이크로 스위치, 홀 센서 스틱, 트리거 모드 전환, 네 개의 백버튼, 컬러풀 알지비 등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트리거 입력의 깊이를 삼 단계로 변경할 수 있어 플레이어 취향에 맞춰 사용이 가능하죠. 홀 센서 스틱은 마찰과 마모로 인해 감도가 저하되지 않으며 세밀하고 정확한 경험을 손끝에 선사시켜 주더라고요. 실제로 사용하면서 느낀 점으로는 wide non-slip 그립으로 미끄럽지 않고 오 단계 진동세기 조절이 가능하여 타격감을 줄 수 있습니다. 연타가 필요할 땐 편리한 터보 기능을 사용하면 되고 피씨와 닌텐도 스위치도 호환되기 때문에 가성비까지 좋더라고요. 스틱의 높이 또한 간편하게 바꿀 수 있어 별도의 thumbstick 필요 없이 게임의 조작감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마이크로 스위치는 버튼의 씹힘 증상을 없애주고 플레이어의 모든 액션을 빠짐없이 반영하여 완벽하게 게임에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. 자동 연타 기능으로 지친 손가락이 자유롭고 버튼을 반복해서 빠르게 눌러야 할 때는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Non-slip 다이아몬드 러버 그립, 수만 개의 다이아몬드 패턴이 손안에 착 감기도록 땀과 유분으로부터 그립력을 유지시켜줍니다. 네 개를 하나로 멀티 플랫폼, 피씨, 안드로이드, 아이오에스, 닌텐도 스위치 네 개의 플랫폼 모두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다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조이트론 엑스엔진 무선 게임패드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렸습니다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에스티였습니다.